경기도 포천시 화현면 지현리에 위치한 훌륭한 공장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매물은 대지 면적 약 1,502평, 연면적 약 768평의 2층 규모로 넉넉하고 효율적인 작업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공장이나 대형 물류 창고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가장 이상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은 화물승강기 설치입니다. 층간 물류 이동이 매우 편리하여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이와 함께 넓은 작업 공간 외에 별도로 가설 창고까지 완비되어 있어 보관 및 적재에 대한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한 물류 이송에 필수적인 대형 컨테이너의 진출입이 자유롭다는 점은 운송 동선을 간결하게 만들어 사업 운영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건물은 2020년 1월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입지 조건은 더욱 빛을 발합니다. 세종포천고속도로 신북 IC에서 약 15km 거리에 위치해 있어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물류 운송 시간이 곧 비용으로 직결되는 공장 사업의 특성상 빠르고 편리한 교통망은 경쟁력을 확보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 매물의 매매 가격은 22억 5,300만 원으로 1,500평 이상의 넓은 대지와 신축에 가까운 시설, 그리고 탁월한 물류 접근성을 고려했을 때 합리적인 투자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저희 좋은집 이화TV는 직접 발로 뛰며 신중하게 매물을 선정하고 정확한 정보를 담아 이 가치 있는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매물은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